자, 여러분들 좀만 힘내시고, 맞아, 식사하시고는 쉬는 시간 좀 드릴게요. 알죠? 원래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좀만 참아봐요, 여러분들. 예, 내일부터, 예? 저 꺼지라고요? 아, 예. 왜 킬까요? <laughs> 너무 좀 문 좀 열까요, 그러면? 지금 좀, 문 열지 마요. 자, 볼게요. 여기 유보추인 직관적 이해. 직관적 이해, 직관적. 여기 잘 보셔야 돼요. 분명히 멘탈 나가실 거 잘 알지만. 그죠? 자, 화이팅! 예. 나중에 꼭 복습을 하셔야 돼요. 두 번 들으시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들려요. 조금이라도. 자, 보시면, 자, 저를 희생해서 이해해 볼게요. 저를 희생해서. 자, 여기 당기에 세법이 자산이 많대요. 그럼 자산이 많다라는 건 세법이 자산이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럼 자산이 증가하면 유보죠, 유보. 됐죠? 그럼 들어보세요. 그럼 질문. 그럼 우리가 당연히 여러분들 자산의 차이가 나면 소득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럼 자산이 많은 쪽이 소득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자산이 많은 쪽이 소득이 많아요? 적어요? 많죠? 그죠? 이건 회계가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저랑 이재용 회장이랑 누가 자산이 많아요? 그렇죠? 이해 바로 되시죠? 이거 할 때는 이해 바로 하시더라. 그죠? 많아요? 승질 나네 또? <laughs> 그죠? 그게 방금 이재용 회장으로 따지면 많이 벌어서 입금산이 수익이 많아서. 근데 반대로 덜 써서 자산이 많을 수도 있죠. 덜 써서. 그게 손금불산. 덜 써서 자산이 많으면 소득 많은 거예요. 덜 써서. 맞죠? 그게 손불. 그건 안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무조건 암기예요. 뭐냐면 우리 무조건 가산조정에서는 플러스 유보만 나와요. 가산조정에서는 무조건 플러스 유보가 나와요. 외워주셔야 돼요. 자, 이해는 도와볼게요. 표정이 안 좋으셔가지고. 자, 방금 자산이 많으면 플러스 유보잖아요. 자산이 많으면 소득 많죠? 맞죠? 그래서 이해 좀. 여기. 그럼 우리가 언제 유보가, 언제 또 부채로 따지면 언제 플러스 유보가 나와요? 부채로 따지면. 그렇죠. 부채가 세법이 적을 때, 적을 때. 맞죠? 그래서 장부상 부채보다 세법상 부채가 적을 때, 거꾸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맞죠? 그럼 설명해 볼게요. 그 안타까운 좀 사실이지만 저랑 연예인으로 설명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집을 살 때요. 가끔씩 연예인들 그 집 사는 거 보면 뭐로 사요? 전부 다.
아, 대출로? 아, 그렇죠. 대출 낄 수도 있는데, 가끔씩 우리가 이제 그 뉴스 같은 거 보면은 되게 괴리감 느끼는 게 전부 다 현금으로 취득했다 이런 말 자주 보이잖아요. 맞죠? 그럼 부채가 적은 거에 연예인이 세법이라고 생각해줘요. 연예인이 부채가 적어요. 그럼 그러니까 부채를 안 끼고 사요. 왜? 소득이 많으니까 부채를 돈 빌릴 필요가 없거든. 근데 서민들이 부채가 많죠. 왜? 소득이 없으니까 부채를 껴야지만 그 집을 살 수 있거든. 맞죠? 무슨? 그래서 저라고 생각해줘. 이해 돕기 위해서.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항상 플러스 유보는 소득이 많은 거예요, 세법이. 아이, 오케이? 자, 됐고. 자, 근데 언젠가는 이 자산이 없어지겠죠? 다시 여기 미래에 언젠가는 자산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여기요. 언젠가는 자산은 없어질 거예요. 언젠가는 미래에. 미래 소멸이 핵심이에요. 소멸이. 예, 그럼 소멸이 핵심이고, 그러면 세법상 자산이 더 많이 소멸하죠. 맞죠? 그럼 세법상 저 자산이 더 많이 소멸, 왜냐하면 처음에 세법상 자산이 많았잖아요. 많았으니까 없어지면 당연히 세법에서 자산이 더 많이 없어지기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자산이 소멸하면 자산이 감소해야 되잖아요. 세법이 자산이 더 감소하는 거죠. 그럼 세법이 자산이 감소하는 거 우리 아까 뭐라고 했죠? 자, 세법이 <laughs> 자산이 감소하는 걸 뭐라고 했죠? 마이너스 유보. <laughs> 괜찮아. 처음에 원래 그런 거예요, 사람이. 저도 처음부터 저는 잘했긴 했는데, 이제 반응도 안 해주시는, 옛날엔 잘 반응해 주셨는데, 그죠? 신선해가서. 아, 그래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유보 되시겠죠? 그러면 세법이, 자산이 더 많이 없어지면 그만큼 손실을 많이 본 거예요. 맞죠? 이해되시겠어요, 여러분들? 이거예요. 저랑 이재용 회장한테 미안하긴 한데 그분은 친절하신 분이니까. 그래서 그거 있잖아. 아니, 뭐 선택하는 거 있거든. 뭐, 카리나랑 같이 밥 먹기, 이재용 회장과 같이 밥, 뭐, 있어. 카리나랑 결혼하기, 이재용 회장과 상담하기, 막 이런 거 있어요. 네, 그 짤 있거든. 네, 투표, 투표. 그럼 이재용 압도적, 압도적. 자본주의, 자본주의. 자, 아무튼 무시. 그냥 한 거지. 네, 그냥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재용 회장하고 저하고 죽었어요, 같이. 아, 그냥 죽었다고 해줘, 여러분들. <laughs> 소멸이에요, 소멸. 같이 죽었어? <laughs> 죽었어요. 그럼 누가 더 소득이 많이 감소해요?
여러분, 선생님, 이재용 회장은 자식이기 때문에 물려주면 됩니다. 제발 그런 거 하지 마, 제발. <laughs> 이 말 진짜 많이 들어. <coughs> 이해되시겠죠? 제발 물려준 거 말고 그냥 다 자식이 없어? 그렇죠? 그럼 둘 다 죽었어요. 그럼 누가 소득이 더 많이 감소해요? 이재용 회장이 더 많이 자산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맞죠? 그럼 자산을 더 많이 잃어버린다라는 건 그만큼 소득이 <coughs> 더 많이 감소한다라는 거예요. 자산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하고 저하고 자산이 여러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둘 다 자산이 0이 됐어. 그럼 여러분들이 더 많이 소멸했잖아요, 자산이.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만큼 더 많은 손실을 본 거지. 맞죠? 그럼 손실을 봤다라는 게 슬퍼서 그래요? <laughs> 소득이 감소한 거예요. 되셨어요? 굳이 표현하자면, 아까도 굳이 표현하자면 자산이 더 많이 소멸했어. 그러면 아까 자산은 미래의 비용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자산이 세법이 더 많이 없어져요. 더 많이 없어지면 더 많은 비용이 인식이 돼요. 아까 요거. 아까. 아이고. 아까 자산은 소멸하면 소멸시 미래를 소멸시라고 정확히 해볼게요. 소멸시 비용이다라고 했잖아요. 비용. 그렇죠? 그러면 세법상 자산이 더 많이 소멸하면 세법이 비용이 더 많이 인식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세법상 비용이 더 많이 인식되는 게 손금산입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냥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산을 많이 둘 다 그지 됐어요, 여러분들. 맞죠? 여러분들이 자산이 더 많았어요. 그랬다가 저랑 여러분들이랑 그지가 됐어. 그지가 된 게 둘 다 자산 0인 거잖아요. 소멸하면 자산이 둘 다 0이잖아요. 둘 다 그지가 되면 누가 소득이 더 감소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더 많이 잃어버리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소득이 더 준 거 아니에요? 당연히? 소득만 놓고 보면. 맞죠? 그래서 소득이 더 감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처음에 자산의 차이가 나잖아요. 자산의 차이가 나면 손익의 차이가 나죠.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손익의 차이가 났는데 나중에 둘 다 자산이 소멸하면 둘 다 자산이 00이니까 처음에 손익이 반대로 뒤집혀야지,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러지 않을까? 요? 자산의 차이가 나면 손익의 차이가 나지만 소멸. 그럼 둘 다 자산이 00으로 같아지잖아요. 그럼 처음에 손익이 반대 손익이 돼야지, 이제는. 직관적으로. 그 논리, 그 논리. 처음에는 소득이 증가했다가 나중에 소득이 감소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반대잖아. 플러스 유보, 마이너스 유보. 가산조정, 차감조정 이렇게. 되세요? 그래서 요때 마이너스 유보. 우리가 마이너스 유보는 외워주세요. 마이너스 유보는 차감조정에서 나와요. 오, 진짜 조말할 때 외우셔야 돼요, 이거. 물론 설명을 할 거예요.
자, 방금 사례로 따지면 우리가 세법상 자산이 적으면 당연히 세법이 소득이 낮죠. 이거 당연한 거. 저 입장. 제가 세법이야, 이제. 제가 이재용 회장이 장부, 제가 세법. 제가 자산이 적으면 당연히 제가 소득이 낮죠, 이재용 회장보다. 오케이? 그죠? 이거, 아, 죄송합니다. 부호 잘못했구나. 부호 때문에. 미안해요, 여러분. 어쩐지 표정이 안 좋으시더라. 그래서 제가 뭐 잘못했나? 아니에요. 제 팬이 와가지고. 스토커 가면 스토커. 자, 그 다음에, <laughs> 농담이 농담. 그 다음에, 장부상 부채보다 세법상 부채가 큰 게 마이너스 유보잖아요. 맞죠? 그럼 아까로 따지면 이제, 죄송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못 박는 것 같은데, 왠지. 세법이 이제 우리 서민이죠. 헷갈려서 그래요? 세법이 서민이잖아. 이제 부채가 많으면. 맞죠? 여긴 연예인, 장부가 연예인. 맞죠? 우리가 소득이 연예인보다 적지. 마음이 아파서 그래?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아니, 당연히 연예인이 소득 많은 거 아니에요? 혹시 여기 갑부 있으면 저한테 문자 좀 주세요, 여러분들. 내가 연예인보다 소득이 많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거기서 청소 빨리 다 할 수 있어요. 불러주세요. 제가 월에 한 1,000만 원 주시면 갈게요. <laughs> 지지라면 지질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 표정 괜찮아요. 자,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외워줘. 이게 나중에 되게 많이 쓰여요. 우리가 여태까지는 자산이 증가했다, 세법이 증가했다 이거였잖아요. 세법이 자산이 많다, 세법이 부채가 많다. 이걸 각각 표현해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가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이걸로 설명할 거예요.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자, 여러분들 장부하고 세법의 자산 부채 차이가 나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자산 부채 차이가 나면 플러스 유보 아니면 마이너스 유보예요. 근데 여러분들 다 가산조정이니까 플러스 유보예요. 차감조정이니까 마이너스 유보예요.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왜 저따구로 하지 하면 딱 맞아요. 다. 무조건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물론 FM대로 제대 다 꼼꼼하게 따질 거예요. 꼼꼼하게 장부하고 세법의 자산부채를 비교해서 이게 왜 플러스 유보가 되고 마이너스 유보가 되는지 다 설명 처음부터 할 거예요. 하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시면 이제 가산조정에서는 장부하고 세법의 자산부채 차이가 나면 무조건 플러스 유보 떠요. 그리고 나중에 장부하고 세법의 자산부채 차이가 나는데 차감조정이면 마이너스 유보가 뜬다라는 걸 증명할 거예요. 그래서 FM도 설명하고 이게 빠르게도 설명할 거예요. 아셨죠? 이거 꼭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밑줄 좀 칠게요.
자, 어디냐면 일단 47페이지요. 아이고, 아이고. 자, 저자분이 서술을 해놨어요. 어디에 서술했냐면, 그, 가로 2번, 유보의 추인 쪽에서요. 그, 어딨냐? 세 번째 문단에 만약 세법상 보이시나요? 세 번째 문단. 만약 세법상 자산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거기서부터 네 줄 전부 다 밑줄입니다. 자, 만약 세법상 자산이 회계상 자산보다 많대요. 장부보다 많다면 당연히 각 사업연도 소득도 많겠지만 이라는 건 세법상 자산이 장부상 자산보다 많으면 아까 이재용 회장이 자산이 많으니까 소득이 많다, 가산조정 나온다 그 뜻이에요. 하지만 미래의 세법상 자산이 소멸되면 많았던 곳에서 더 많이 소멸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럼 자산이 더 많이 없어지면 자산은 미래의 비용의 증가니까 비용이 더 많이 인식되겠죠. 그래서 더 많은 비용이 인식이 돼요. 그럼 비용이 증가하면 소득이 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각 사업연도 소득이 작아지게 된다. 즉, 지금의 플러스 유보가 이게 핵심이에요. 미래의 자산이 소멸하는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소멸의 핵심은 뭐냐면 장부하고 세법이 둘 다 같아진다라는 거예요. 0으로. 그럼 차이가 없어진 거잖아요. 차이가 없어졌으면 당연히 반대의 손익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처음과. 알죠? 직관적으로. 그래서 소멸하는 시점에 차감 조정의 마이너스 유보의 소득 처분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밑줄 치시고요. 화면 보실게요. 아까 그 토지 처분 가지고 설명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아까 아이고 죄송해요. 이게 폰트 때문에 그래. 이게 <laughs> 지금 폰트 때문에 여기 이 500원이에요. 뭐냐 보세요. 뭐냐면 자, 뭐냐면 이게 당기라고 하면 당기에 토지 취득했죠. 취득했다가 요때 처분해서 소멸됐잖아요. 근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어차피 1,500원 들어 유입은 똑같아요. 유입은 똑같아. 1,500원 들어온 거 똑같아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장부는 처음에 토지가 1,000이었죠. 여기. 자산이 1,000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세법은 토지가 1,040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자산이 많았잖아요. 자산이 많았는데 왜 자산이 많냐면 여기 장부는 비용이 40이 증가했단 말이에요. 그럼 비용이 40이 증가하니까 이익은 40만큼 내려갔죠.
그쵸, 여러분들? 지금 사례에서. 근데 세법은 비용이 있어요, 없어요? 비용이 없어요. 비용이 0이라고 할게요. 0이니까 이익이 감소하지 않아요. 맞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요렇게. 그런데 이제 X3년도에 자산을 팔았죠? 자꾸 팔았다라고 하면 돈 들어왔네? <laughs> 이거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총액법은 자산을 팔면 유입과 소멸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근데 세법은 유입이 똑같단 말이에요, 지금. 똑같아. 돈 다 1,500원 들어온 거니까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없는데 지금 토지의 소멸은 다르잖아요. 왜냐하면 장부는 토지가 1,000이 있었어요. 그러면 1,000이 감소해요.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소멸이 1,000 되잖아, 1,000. 1,000이 소멸되는데 세법은 지금 자산이 1,040이나 소멸해요. 맞죠? 그래서 잘 보시면 이제 얘를 총액법으로 고쳐볼게요. 총액법. 지금 요건 요거 여기 <laughs> 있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이 분개는 순액법 분개예요. 순액법. 순액법 분개인데 우리 총액법으로 아까 유보추인 이해했잖아. 이해를 했다고 믿고 싶고. <laughs> 자, 아무튼 요거는 순액법인데 세법은 요거 총액법으로 볼 거 아니에요. 그럼 총액법으로 보면 지금 재무상태표 계정이 각각 두 번 변했으니까 손익도 각각 두 번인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여기. 그러면 순자산이 한 번 변했고 순자산이 한 번 변했고 각각 두 번 변한 거예요. 이건 총액법 분개, 총액법 분개. 그럼 아까 순자산이 증가하면 수익, 순자산이 감소하면 비용이랬잖아요. 그죠? 근데 세법은 지금 여기 토지라는 자산이 1040 소멸했잖아요. 그럼 차변에 비용도 1040이 와야지. 총액법을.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X3년도가 되면 장부는 비용이 1000만 증가한단 말이에요. 자산이 소멸됐으니까 1000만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세법은 자산이 1040이나 소멸됐죠. 그럼 비용이 1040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비용이 세법이 증가해야 되니까 손금 애니메이션 오류인데?
지금 보시면 비용이 세법이 증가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손금, 산입. 그죠? 그리고 자산이 장부는 천감소지만 세법은 1040. 왜냐하면 들어오는 돈은 똑같으니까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자산이 감소를 더하는 거 세법이 더 감소하잖아요. 그럼 비용이 더 많이 인식되잖아요. 총액법은. 그죠? 그래서 손금산입, 자산의 감소니까 마이너스 유보. 즉 반대 세무조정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증명. 그러면 시험에 어떻게 주는지 아세요? 시험에 어떻게 주냐면 이렇게 줘요. 시험에 어떻게 주냐 이렇게 해요. 당기 중에 토지를 처분했다. 이렇게 줘요. 당기 중에 토지를 처분했는데 과거에 손금불산입 토지 40의 유보가 있다 이렇게 줘요. 그럼 여러분들은 장부하고 세법을 비교할 거예요? 처분했다. 막 시험에 100억에 처분했다 상관없어요. 왜 100억에 처분한 게 상관없냐면 들어온 거 똑같아요. 똑같은데 자산에 플러스 유보가 있다라는 건 세법이 자산이 많잖아요. 그럼 그만큼 소멸하면 비용이 더 많이 증가할 거란 말이에요. 증가하면 당연히 차감 조정이 나오지. 마이너스 유보. 이렇게. 그래서 시험에서 처분했다 이렇게 나오면 장부하고 세법에 이제 자산 차이가 없구나. 반대 세무조정 하자 이 생각이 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결론. 그래서 요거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유보 추이는 차이가 났던 자산 부채가 소멸하는 시점에 하면 돼요. 아우, 더워. 그렇죠? 손익이 뒤집혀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반대 세무조정 나와야지. 직관적으로. 둘 다 소멸하면 00으로 같아진단 말이에요. 00. 그죠? 그럼 손익의 차이가 반대로 뒤집어 엎어야지. 여러분들 차이가 이제 없어졌는데. 그렇죠? 그래서 아까 자산하고 부채는 미래의 수익 비용이다. 일단 요거. 그래서 제가 아까도 계속 강조드렸지만 여러분들 유보 추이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는 사람 없다니까, 이 세상에. 네이버 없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게이지를 쌓아나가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다짐하시고 유보추인 공부하셔야지. 처음부터 완벽하게 잘 안 되는데 나는 법인세 체질이 아닌가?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법인세가 세법 중에 가장 난이도가 세요. 알고 계세요? 다른 세법은 그 동네만 알면 돼요. 소득세면 소득세만 열심히 잘 외우면 돼요. 물론 외우는 게 짜증나지만 부가가치세 회계 많이 안 합니다. 근데 법인세 회계 계속 해야 돼요. 회계해야지, 법인세 해야지, 갑자기 부가가치세 튀어나오지, 소득세 튀어나오지. 그걸 법인세와 또 연결시켜야 돼요. 그게 어려운 게 당연한 건데 어려운 거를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건 욕심이에요. 그렇죠? 욕심을 버리시고 조금씩 조금씩 복습해 나가셔야 돼요. 아셨죠? 자, 됐고요. 이제 마지막 하고 여러분들.